위법한 개정안 즉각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당대표는 사과하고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우리는 당의 존재 이유와 정체성을 뿌리부터 뒤흔드는 명백한 절차적 쿠데타를 막기 위함입니다. 첫째, 시작부터 불법이었습니다. 지도부는 당헌에 명시된 발의 절차를 대놓고 무시했습니다. 당헌 107조는 당헌 개정에 당무위원회 의결이나 대의원 3분의 1의 요구로만 발의할 수 있다고 못 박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청래 대표는 이 모든 것을 건너뛰고 최고위원회에서 일방적으로 투표를 공고했습니다.
둘째, 지도부는 자신들의 행위가 위법임을 알았기에 전당원 투표가 아닌 의견 청취라는 해괴한 이름표를 붙였습니다. 그러나 그 내용은 명백한 위법투성이었습니다. 투표할 수 없는 것을 투표에 붙였습니다. 당규는 후보자 추천과 조직 변경에 관한 사항은 전당원 투표에 붙일 수 없다고 금지하고 있습니다. 대의원제를 사실상 무력화시키는 대안 없는 표 계산법과 공천룰 변경은 정확히 여기에 해당합니다. 생각할 시간을 주지 않았습니다. 당의 운명을 가를 중차대한 사안에 대해 당대표는 약속했던 당원 토론과 당원과의 공개 소통도 심지어 의총을 열어 진행한다던 의원 토론의 생중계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지도부는 당원들에게 단 이틀의 시간만을 주었습니다. 20일 이상 숙의 시간을 보장한 당규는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16%의 투표율을 당원 전체 뜻이라 왜곡했습니다. 83%가 넘는 압도적 다수의 당원들이 외면하고 불참한 투표입니다. 전체 당원의 14.6%에 불과한 찬성을 가지고 거스를 수 없는 대세라 포장하는 것은 국민과 당원을 우롱하는 파렴치한 선동입니다.